들어가 보자.
그냥 둘러보는 거야?
응.
여기 침대인데.
소파도 있네.
편안하다. 목 못 받친다 저거.
너무 딱딱해.
응?
너무 딱딱해. 그거 좋아 보인다.
여기 너무 푹신한데?
너무 푹신하다고? 으이차, 이거 좋다.
이게 좋다고?
아니, 엄청 푹신한데? 나 이런 거 좋아.
눌러. 너 어디 눌러봐.
아, 진짜네. 어디?
응? 그거.
아, 여기?
응. 한 번만 누르면 돼. 이거 손 떼.
진짜네. 원타치네, 원타치.
그래, 지금 누워.
이야.
이제 딱 좋고 있으면 되겠다. 와, 이게 TV 보기 딱 좋네.
그러게.
자도 되겠다. 이거 보다 자도 되겠다, 그냥.
잠은 침대에서 잡니다.
이거 안 하면 너무 편하다. 우리 소파 얼마짜리 생각한다고?
250.
250? 와, 이거 좋다.
근데 이 침대도 예쁜 것 같은데. 침대가 킹 143만원. 와. 이 침대 어때?
프레임?
응. 약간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야.
괜찮네. 아, 근데 프레임이 얼마지?
호텔 느낌? 그쵸? 침대. 킹. 이건가? 이거야?
침대 협탁. 아, 이건 따로고.
협탁은 26만 원이고 침대 프레임이 이건 거 같은데?
응.
킹이 84만 원? 이거밖에 안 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메뉴일까?
응.
기본적으로.
근데 협탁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협탁이 너무 비싸.
어. 사이즈가 몇인데 우리 그 방 사이즈 알아야지.
방 사이즈?
적어놓은 거 가져왔어?
응. 이거 협탁 이렇게 생겼네? 아, 나 파란색은 별론데. 협탁 이쁘긴 예쁘다. 우와, 이 거울도 예쁘다. 여보 카톡으로 보낼게.
응. 불빛이 이쁘네. 이것도 된다, 이거 봐봐.
그니까 나 그게 제일 좋아. 우와, 진짜네.
이렇게 하면 아예 없을 수 있고. 잘 때는 이렇게 하고, 이제 그냥 우리들 쉴 때는 이렇게 하고, 뭐 하고 놀 때는 이렇게 하고.
닫아봐. 응. 오, 우와, 괜찮다. 아, 협탁이 비싼데 이유가 있구나.
싼데?
아, 그래도 26만 원이면 꽤 비싼 거 아니야?
카톡 보냈어?
근데 이게 양쪽으로 해야 무조건 예쁜데.
카톡 보냈어?
보냈어. 양쪽으로 해야 무조건 예쁜데. 이런 식으로 침대 꾸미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소파를 좀 짜면 상관없지. 앉아. 121.
일단 불 안 켜놔.
아.
약간 삐딱한데.
훨씬 더 싸네.
이거 얼만데?
얘 1000에 1200을 하기로 했거든? 여기 700밖에 안 돼.
맞네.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원형을 살 거야.
900.
1000에 1000.
아. 이 정도도 훨씬 뭐 넣을 것도 많아. 응.
근데 사각은 싫어. 난 원형 할래. 나 이런 거. 내가 말한 거 이런 거. 여기 이거는 대리석이네.
790, 790.
이거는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안 좋아. 이 소파 짱 좋다.
안 돼, 너무 커.
그니까.
소파가.
진짜 싫어.
그치?
아야. 이거는 100만 원 한대도 안 사. 저거
어.
이쁘지?
여기
이거 옆에 이거 있다. 나 이런 건 싫은데.
뭐?
이거 이렇게 남는 거.
그래, 초코 여기 뛰어 걸어다니라고 하면 되지.
오히려 이게 더 불편할 것 같아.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
별로 하자. 나 가가지고 한번 다시 재보자. 빈틈없이 해가지고. 됐어?
소파는 아까 그 리클라이너가 제일 예쁘고, 침대는 아까 그 제일 열심히 의논했던 거 있잖아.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가격도 제일 합리적이고. 침대는 길이가 안 맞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아니, 침대 프레임을 골라야 돼. 초코로 생각하면은 그 넓게 그냥 다 가득 채워가지고 초코가 그 옆으로 뛰어도 아무 문제 없게 그렇게 하던가.
아, 이거 예쁘단 말이지. 이게 너무 연한 내추럴 우드는 조금 무게감이 없어 보이고, 너무 진한 거는 내 플랜에 없었다면 이게 그 중간을 이루고 있어. 줄자 챙겼어?
그냥 음식 쓰레기통이랑 그런 거 보관하고 여기에 요즘에 깔끔한 분리수거장 같은 거 많이 나오더라고. 하다 하다 안 되면 저기 컴퓨터 방에 숨겨놔야 돼.
청소기는 우리 눈에 보이는 곳에 설치를 해야 되네. 저기 나갈까?
저기 너무 공간 아까운데? 아, 맞다. 거실장 길이도 재봐야 되는데.
이까지야.
근데 거기까지 말고, 왜냐면 거실장 옆에 공기청정기 놓을 거라서
아,
조금만 공간을.
이 정도? 아니, 공기청정기 더 나와야지.
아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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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 선까지만 맞춘다, 일단은.
응. 그럼 몇이야?
딱 모서리 됐어? 제일 많이 튀어나온 곳에?
응, 응. 와, 예쁘다.
싼 길이지만은.
싼 길인데 싼 길 아닌 싼 길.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송어 왕갈비.
왜냐면 타기 때문에 금방 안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야, 뭐, 꿈의 도서관인가 있다. 그, 해야 돼? 응. 다 먹고 싶다, 보자. 다 먹으면 안 되겠지?
음,
어때요? <laughs>
음,
뭐야? 소리 좀 마.
아, 미안, 미안. 미안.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어. 오. 나.
참 맛있다.
땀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야, 그거 안 익었다, 이제.
Come on, come on, come on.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미친 비주얼인데.
응. 고민되네.
먹지 마.
그래, 단호하게?
응. 뭐가 먹고 싶기 전에 내가 다 먹어버릴게. 먹지? 음. 음.
<laughs> 소리 많이 났는데.
아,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안 낼 수가 없는 맛이. 원래 가구 보기 전까지는 이사하는 집에 그려놓은 그림이 있었거든?
음,
근데 가구를 이렇게 조금 보고 나니까 갑자기 생각해놨던 게 싹 없어졌어. 뭔가 나는 가구를 보러 다니면 좀 더 확실해질 줄 알았거든?
음,
오히려 그 반대가 됐어. 왜 그렇지? 우리 조건이랑 안 맞아서 그렇지.
음.
그래.
맛있어서.
갈비집이 오늘 게장집이 올 거야. 응? 링거도 준비해놓고 약도 준비해놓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 갑자기 엄청 핑 돌았어.
돼지라서.
뭐라고? Excuse me? 근데 나 방금 Excuse me 사투리 되게 들어. <laughs> Excuse me 사투리 들어가지 않았어? 우리가 계속 패스트푸드랑 배달 음식 먹다가 이런 집밥다운 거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응. 위에서 요동치고 있어.
춤추고 있어?
응.
결혼하면 자주 외식하자. <laughs> 이거 먹고 달달한 커피 먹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다.
밑에 카페. 나 마지막이야. 나 진짜 아낌없이 준 나무다.
이렇게 먹지?
아낌없이.
냉면이랑 밀면 갑니다. <laughs> 냉면이랑 밀면.
이야, 대단하다.
아, 나 진짜 배부르다 이제.
여보 저 앞에 봐.
아, 나 밥 두 공기 먹었네.
전쟁터야, 전쟁터. 여보 더 많이 먹었을까?
내가 더 많이 먹었으니까 내가 낼게.
너 돈도 없잖아, 여보.
와. 어?
돈도 없잖아.
응.
<laughs>
왜?
그렇게 먹는 게 좋은데?
내 맘인데?
<laughs>
이렇게 뭔가 아까 그렇게 뭔가 뭐가 좋아?
그게 먹는 좋아.
이것도 좋다고?
<laughs>
응, 이거 못 먹겠어.
잘했다.
아, 좀 더럽다. 오늘 요러고 가구 투어 하러 갑니다. 제가 가구 투어를 몇 번 해보니까 편한 게 짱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갑니다. 오늘은 화장도 안 했어요. 날씨 좋아. 와, 짱 크다. 와, 엄청 넓어요.
우리 집 어떻게 가냐? 다 먹었어?
왜 이제 방금 못해서.
아, 입주 청소.
아, 입주 청소.
15일날 이제 입주인데 10층에 신축 돼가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15일날 청소해요?
15일날 이제 계약.
아, 계약하고.
5월 15일.
그럼 16일날 들어올 거네.
예.
16일날 들어오면 17일, 아니 16일날 오후에 가든가 늦게.
아니 뭐 20일 전에 오셔도 되지 않을까요?
18, 19 우리 3일 잡아놓은 거잖아.
아, 예, 예.
그럼 만약 예, 그 사이에.
아, 연락만 주시면 제가
예, 왜냐면 너 이날 이사할 거면 복잡해서 안 돼.
직장은.
습자리 있잖아요, 습자리.
이게 조야라는 원단으로 만든 리클라이너 소파인데 강아지 키우는 분들에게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습자리들이 있는데 딴 많은 일도 내가 와요. 받아가지고. 보면 이제
그래서 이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당당당.
17에 3, 18, 17 사이 3. 해가지고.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오후에 내가 못 봐요. 장사를 해야 되니까. 아니면 이제 또 19일을 가든가. 사오다 가도 뭐 될 수 있으면 아침에 일찍 가는 방향으로. 여보세요. 예, 잠깐 우리가 확인해 보니까 아까 휴대폰이 잘 안 터져가지고 계속 연내 송금이 안 되는 모양이라.
누워볼까? 편해.
예. 예, 다시 넣어드릴게요. 예.
결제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저희 카드로 100만 원 하고
아, 카드. 나머지 현금.
나머지는 물건 받아보시고 주시면 돼요.
나머지 현금.
예, 그거 따면 내고 있어.
비타 500 음료수 하나 드릴까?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차에서 드세요.
하도 많이 돌아다녔더니.
<laughs> 가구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와, 감사합니다.
그리 가면 저 해운대 신도시가 나옵니다. 해운대 신도시.
야, 이 잔소리쟁이 알아서 내비가 가르쳐줘.
아, 이제 그리 가면 편하다 이거지. 이리 가면 참 밀려서 안 돼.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십시오.
저 길로 가보이소 가운데.
네.
이리 가면 금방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도 둘 다 해결해서 진짜 다행이다. 그치?
프레임도 이쁜 걸로 한 걸로 같기도 하고.
난 솔직히, 나 진짜 이제 와서 솔직히 하는 얘기지만, 그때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포기하기 힘들었는데, 그거를 대적할 만한 형상형 침대라서 난 지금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너무 다행이야. 아, 우리 첫 집에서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치?
그 침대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우리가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어서 약간 혹했잖아? 근데 지금 그 비슷한 가격에 더 좋은 침대를 했으니까 천만 다행이지. 아까 그 아저씨가 누워보라고 하는데 발에 땀이 차가지고 발냄새가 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내가 매트리스 구매했다고 했는데도 계속 누워보라고 하시니까 자부심이 확실히 있으시더라고.
그게 있는 것 같아.
근데 너무 죄송하지만 저희는 매트리스를 샀는걸요. 제가 이번에 가구를 보면서 진짜 느낀 게 가구는 우리가 돌아다니는 그 발품, 진짜 발로 뛰어다니는 그 힘듦도 있는데 그 설명해 주시는 분의 뭐라 해야 되지? 이 호의를 서로 기분 나쁘지 않는 선에서 적절히 끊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는 걸 내가 너무 느꼈어. 이분들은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우리한테 하나라도 더 알려주시려고 하는 분도 있지만 누가 봐도 장사하려고 하나라도 빨리 팔려고 우리한테 좀 중간에 말 못 끊게 계속 말 이어나가시는 분도 있었잖아. 근데 그거를 우리가 기분 나쁘지 않게 아, 알겠습니다. 저희 조금 더 돌아보겠습니다. 이 말이 참 나오기가 힘들고 딱 우리가 그 말을 했을 때 얘 더 돌아보세요 한 사람들도 있고 딱 거기서 이제 아, 얘 안 사네 해가지고 바로 딱 표정도 바뀌고 말투도 딱 바뀌고 내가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했는데도 바로 그냥 대답 안 하는 분도 분명 있었잖아. 나는 그때 이제 예상은 했지만 좀 마상이었어. 솔직히 1, 2만 원짜리 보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 기본 최소 100만 원짜리.
돈 100만 원, 아니 내가 3만 원짜리 옷 하나 사는 것도 얼마나 발품 많이 팔고 인터넷 쇼핑 하루 종일 똑같은 거 보고 그러는데 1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소파 사고 침대 사는 것도 그렇게 금방금방 살 수 있냐 말이야. 좀 더 돌아보고 해야지. 제일 마지막에 했던 아저씨가 보여주신 침대가 나 솔직히 제일 마음에 안 들었거든? 그 아저씨가 제일 기분 나빴어. 우리가 아, 뭐 좀 더 돌아볼게 하니까 바로 아이 그냥 하라니까 이렇게 했잖아. 제일 싫었어. 근데 그거는 처음에는 딱 봤을 때 그렇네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예쁜 거야. 그래서 솔직히 더 돌아다닐 힘도 없고.
그 스파이더 아저씨 거기는.